그 어떤 그 작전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경기 장면 들어오고 있습니다. 먼저 일 라운드입니다. 화면 좌측에 리얼비셔스 이관용, 우측에 매드팀의 이광노입니다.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이광노, 자, 킹입니다.
아, 지금 이관호 선수 지금 상당히 기를 큐보다 빨리 채우면서 구석으로 안 몰리고 있는데요.
네.
이제 이관호, 이관호 선수가 지금 상당히 소, 약간 소극적이군요. 보통 때는 상당히 몰아붙이는데, 아, 지금,
아, 스트라이커로부터 공격을 당하고요. 자, 연타, 포 히트가 터집니다.
아, 지금, 이관호 선수, 아, 지금 너무 방심했군요. 저거 한방 콤보인데요.
네, 이광노 선수가 그대로 뒤집기 성공할 듯 이십이 연타 연속 들어갔고요.
아,
이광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는 일 라운드입니다.
아, 지금 이관호 선수가 지금 한 번의 실수로 너무 큰 데미지를 받았습니다. 아, 지금, 아, 지금, 저 세스 스트라이커를, 아, 지금 점프를 해서요.
자, 여기서 계속해서 몰아붙이면서, 아,
아, 지금 이관호 선수의 플레이가 상당히 돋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일 라운드는 리얼비셔스가 승리를 거두고 라운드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지금은 방금 전에 플레이는 정말 멋진 플레이인데요. 상대방의 가드 캔슬을 예측하고 점프를 하자마자 아주 발동이 빠른 큐에 강선을 누른 겁니다. 그래서 그걸 맞은, 아, 지금 아머 모드인데,
자, 자, 이관용 선수의 오늘 활약이 참 돋보이는데요. 이광노 선수에 이어서 박연준 선수까지 몰아붙이고 있는 이관용 선수 대단합니다.
아, 지금 이관용 선수 역시, 아, 진짜 역시 대단합니다. 역시 이건, 이관용 선수의 큐는 한 번에, 아,
자, 여기서 밀어 케이오 당했습니다만은, 자, 이관용 선수 잘하고 있는데 일단은 라운드 스코어 일 대 일 동점을 만들어놓는 매드클랜 팀의 박연준 선수 이제 삼 라운드 들어갑니다.
배틀지에서 이관용 선수의 큐에게 상당하게 당하던 기억이 떠오르겠습니다.
네, 자, K 대 대 K 대 C의 대결.
아, 지금은 강승명권을 지르고요. 상대방의 돌진을 예상했는데 박윤 선수가 차분하게 그냥 약 저기 초필살기 공격했죠. 스트라이커를 부르지도 못하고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고 말았습니다.
네, 자, 여기서 강력한 그 펀치가 실수를 했고, 아, 에너지가 별로 없습니다.
아, 지금
박연준 선수 한 방이면 끝날 수도 있는 상황.
최준현 선수가 K 대 K에서 상당히 강한 면모를 보이는데요. 지금 암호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를 많이 채우면서 또 거기다 에너지까지 앞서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스트라이커를 본다면은 아직까지는 매드가 풀려.
아, 여기서
아, 다시 한번 공격을 당했고 에너지가 거의 없습니다. 오른쪽에 박연준 한 방이면.
아, 지금 대단합니다. 최준현 선수. 지금 아, 지금
자, 이렇게 해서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 나가고 있는, 자, 리얼비셔스 이제 한 라운드만 더 찾아야 됩니다.
아, 지금 이거 약간 가불인데요. 순간이동을 이용해서 스트라이커 어나더 유를 부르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예측하지 못한, 아, 지금 거기다가 아, 지금 아인 트리거를 두 번째까지 맞았기 때문에 이오리를 모아, 모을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지금 세스트라이커를 넣고 있는 매드클랜은 이원 선수가 첫 번째에서 무너지는 바람에 전체적으로 게임을 확실하게 이끌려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시간이 흘러간다면 아, 뒤집기 힘들겠는데요.
아, 다시 한번 공격을 당했고 이번에 에너지가 별로 없습니다. 풀 에너지에서 나왔던 최영일 선수 에너지가 붉은색이 들어왔고 지금 상황에서 시드비셔스, 아, 시, 리얼비셔스가 앞서 있는 상황.
아, 리얼비셔스 지금 둘 다 엄청나게 짜게 상대방의 빈틈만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지금 방, 지금 최준영 선수 지금 상당히 잘하고 있는데요. 내가 만일 지더라도 아머는 모아주고 지겠다는 정말 팀플레이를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기게이지 max 상태의 최영일 선수. 자, 에너지가 별로 없고 하지만 시간도 역시 얼마 없습니다. 이대로 시간 끌면 안 되는데, 아, 여기서 큰 기술 한번 들어갔고요.
아, 지금
그대로 마무리 지을 듯 최영일.
아, 지금 무리했죠. 지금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결국엔 최영일 선수가 뛸 것 같아서 약신령권을 묻어놨는데 최영일 선수가 거기에 말리지 않고 바로 초필살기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네, 이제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이 동점에서 현재는 아마 에너지로 본다면은 리얼비셔스가 상당히 앞서 있는 상태입니다. 왼쪽에 리얼비셔스, 우측에 매드클랜인데요.
그렇죠. 지금 섣부르게 장풍도 쏘지 못하고 접근도 못하는 이유가 마리의 슬라이딩만 한 번 맞으면 거의 한 방이거든요.
네.
네, 방금 이겁니다. 이걸 맞게 되면은 세스 스트라이커를 이용해서 거의 한방 콤보 나오기 때문에 쿠라로서 지금 상당히 위험하죠.
스트라이커나 기게이지가 비싼 상태. 아, 먼저 선제 공격 성공합니다.
아, 지금 아, 최영일 선수가 답지 않은 공격을 맞았습니다.
리얼비셔스.
그냥 스트라이커를 그냥 무의미하게 하나 쓴 건데요. 그걸 왜 맞았을까요?
자, 한 방만 더 맞으면은 개막전은 리얼비셔스자 의외의 어떤 경기 결과 나올 수도 있는 상황. 자, 팀 플레이를 확실히 개인전과 다릅니다.
아, 지금 아머 채웠습니다. 이제는
자, 두 선수 모두 풀 차지된 상태. 기게이지 먼저 발동하는
아!
경기 장면 들어옵니다. 자, 화면 좌측이 이번에는 매드클랜, 그리고 우측이 리얼비셔스입니다. 자, 일 경기는 좀 달라졌는데 반대가 됐죠.
최준영 선수의 킹인데요. 이 킹이란 캐릭터는 올라운드 캐릭터입니다. 이 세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세스도 올라운드에도 불구하고 견제적인 면에서 킹이 좀 더 앞서는 것 때문에 최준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킹으로 적당한 거리 속에서 얼마나 뭐라고, 아, 반격기 성공하는데요.
아, 네, 최영일 선수가 오 히트가 연속 터졌고 접근에는 실패합니다.
아, 너무 지금 원거리에서 눈에 보이는 점프를 했기 때문에 최준영 선수가 속 편하게 이렇게 반격기 넣었던 것 같습니다.
네, 최영일 선수 한 방 한 방 주로 이제 이 단으로 공중에서 날라서 공격을 하고 있는 최영일 선수 근접하고, 아, 스트라이크를 썼고요. 하지만 별다른 피해 없이 양쪽 모두, 아, 하지만은 이번에 스트라이크 사용은 매드가 조금 유리하지 않았나 싶고 어느새 붉은 점이 들어 붉은 에너지가 된 리얼비셔스입니다.
아, 지금 아, 지금 최영일 선수 상당하게 차분하게 지금 견제를 잘하고 있는데요. 중거리, 원거리에서는 킹의 유리함이 있고, 원거리와 아주 근 원거리와 근접점에서는 킹, 아, 지금
자, 말씀하시는 순간에 리얼비셔스 팀의 최준영 선수가 아웃되면서 최영일 선수가 승리, 매드팀이 라운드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예, 가드 캔슬도 거의 쓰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아머 상태가 아닐까 싶은데요. 스트라이커도 많이 쓰지 않았죠. 아, 지금 상당히 최영일 선수 상태가 좋습니다. 여기서 세스의 초비사이 콤보 한번 명중시킨다면 거의 게임을 압도적인 우세로 이끌 수 있겠는데요.
네.
역시 타쿠마를 사용하는 저 신규희 선수 타쿠마 하나는 거의 뭐 지존급으로 확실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서 방심, 아, 지금 뛰다가 스트라이크 만, 굴러오다가 스트라이크 맞았는데요. 저걸 예측하지 못하는 최영일 선수가 아닌데 너무 아쉽군요.
네, 두 선수 모두 지금 기게이지가 max 상태가 됐고 에너지가 별로 없는 최영일 선수 밀리면서 자, 이번 라운드를 놓치고 맙니다.
아,
자, 일 라운드를 빼앗아냈던 최영일 선수, 이 라운드에선 케이오, 이렇게 해서 라운드 스코어 일 대 일 동점. 다시 경기는 원점 상황에서 삼 라운드 시작합니다. 거의 비슷한 지금 에너지가 시작됐어요.
아, 지금 타쿠마 같은 경우에는 아머가 없었다면 장관의 압정의 우세일 텐데요. 이 타쿠마의 이 기가 세 개 있기 때문에 섣불리 장관이 못 뛰거든요. 잘못하면은 바로, 아, 지금 너무 장풍을 눈에 보이게 썼습니다.
네, 자, 김동욱 선수가 장거한으로 이번에 나와서 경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
아, 역시 <laughs> 신기 선수의 그 칼이군요. 여우나무 콤보인데요.
네, 연속타가 터지면서 십사 히트, 이렇게 해서 붉은색 에너지가 된 김동욱 선수 나오자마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현재 라운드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
아, 지금 역시 애매한 거리에선 타쿠마가 압도적인 우리 우위에 있죠. 이 장풍 견제가 워낙 좋기 때문에 장관 같은 경우에는 거리를 조절하기 상당히 애가 먹습니다.
네, 하단을 공격하면서 자, 뭐 이미 붉은색 에너지의 김동욱 선수, 자, 위험합니다.
아,
한 방이면 이번 라운드 놓칠 수가 있습니다만 역전을 성공하느냐, 연속기가 터지고 있는데요.
아, 지금 네, 여기서 승부를 걸어야죠. 아, 지금
아, 여기서 한 방이면 끝낼 수 있습니다. 김동욱 선수 역전할 수 있느냐? 현재 에너지상을 본다면 매드클랜 팀이 약간 우위. 김동욱 선수 아, 여기서 자, 견제로 신규식 선수를 제압하면서 김동욱 선수가 승리, 이렇게 해서 이 대 일로 매드클랜 팀이 앞서 나갑니다.
아, 지금 아, 김동욱 선수의 저 끈기는 정말 두 손 들어야겠습니다. 정말 끈질기게 차분하게. 아, 지금 이관영 선수의 순간 이동을 이용해서 하단을 노렸는데요. 그걸 역이용한 장관으로 서서 약발 뒤에 잡기를 바로 넣었죠. 엄청난 데미지 아닙니까?
자, 리얼비셔스 이관영 선수가 나와서 자, 기계제 가득 찬 상태, 에너지가 별로 없습니다. 김동욱 선수 좌측 여기서 마무리.
아, 김동욱 선수가 여기서 이렇게 초필살이 없으면 어떻을까 싶은데요. 상당히 아쉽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아머 대 아머, 마지막 대결 쿄 대 K 아머인데요.
자, 박연준 선수가 좌측에 들어왔고요.
아, 지금 하현 선수, 아, 이런 실수를 하면 어떡합니까?
우측에 이관영 선수가 케이대시입니다.
방향을 못 바꿀 수, 아, 방향을 못 바꿔서 지금 너무 아쉽네요. 방금 방향만 바꿔냈다면은 확실한 데미지 줄 수 있었거든요.
자, 먼저 아머 모드를 발동합니다. 자, 좌측에 매드클랜 팀의 박연준 선수. 자, 이번 라운드의 승리를 거두는 팀이 또 이 경기의 승리팀이 됩니다.
아, 지금 결국은 참지 못하고 아머를 쓰고 마는데요. 아, 지금 너무 빨리 달렸습니다. 아, 지금 데미지가 확실한데요.
자, 아머 대 아머. 자, 여기서 리얼비셔스가 이기게 된다면 그대로 개막전의 승리가 됩니다. 하지만은 에너지상으로 본다면 매드클랜 팀이 유리한 상황.
아, 지금, 아, 이건,
자, 경기 장면 들어옵니다. 자, 화면 좌측이 리얼비셔스, 우측이 매드클랜입니다.
예, 지금 이관영 선수의 큐가 늠름한 모습 보이는데요. 자, 이관영 선수가 얼마만큼 플레이를 잘하는, 아, 지금 박연준 선수 두 번을 구르다니요. 저거 상당히 무리한 플레이였습니다.
네, 에너지가 거의 삼분의 일 정도를 소모했습니다. 박연준 선수 어느새 주황색 불.
아, 지금, 아, 지금 저건 아니죠. 아, 지금 박연준 선수가 웬일입니까? 지금 세스 스트라이커를 이용한 한방 콤보를 실패하다니. 아, 지금 둘 다 마지막 경기라서 그런지 플레이가 상당히 위축되어 있고, 예.
자, 두 번에 좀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고 아무래도 그 레버에 부담이 가는 듯 보입니다. 아.
아, 지금 박연준 선수는 지금 가드 불능을 이용한 세스 스트라이커 콤보를 넣으려고 했는데요. 지금 그걸 예측한 이건, 박연준 선수를 예측한 이관영 선수가 손쉽게 피해냈죠.
네, 자, 에너지상으로 본다면 거의 비슷한 상황. 에너지가 좀 많이 좀 중후반부터는 리얼비셔스 이관영 선수가 좀 밀리는 듯한 양상인데요.
아, 지금 박연준 선수가 지금 마리로 구석에 그냥 딱, 딱 짱 박고요.
아, 코너에 몰렸고, 자, 상대 하단킥 하지만 피해 나오는 스트라이커는 피하지 못하고 연속기가 터지느냐.
아, 지금,
아,
아, 지금, 구석에 딱 몰려서 막고 있던 끝까지 막았어야 하는데요. 너무 무리했습니다.
네, 자, 일 라운드 리얼비셔스가 승리를 거두고 일 대 영을 앞서 나갑니다. 자, 이 라운드는 자, 우측의 최영일 선수가 장거한으로 임합니다.
문제는 이관용 선수가 순식간에 아머를 모아, 모은다면 게임이 거의 뒤집어지, 아, 지금 역시 장관으로, 아, 지금 계속 하단 걸기 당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네. 자, 조금씩 조금씩 상대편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있는 이관용 선수 자신의 에너-, 아, 기계 가득 찼습니다만은 여기서 그대로 마무리가 될 듯!
아, 지금,
이 라운드는 최영일 선수의 승, 이렇게 해서 라운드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 이제 최영일 선수와 최준영 선수가 각각 맞서겠습니다.
아, 지금 아머 둘 다 아머를 모으고 있는데요. 어떤 쪽이 먼저 아머를 쓸지는 의문이 됩니다. K 같은 경우에는 아머를 상당히 잘 피해다닐 수 있거든요.
네, 자, 좌측의 K-대시의 최준영 선수, 양 선수 모두 기계에이지는 max 상태.
아, 지금 최영일 선수의 지금 또 관록의 플레이가 나, 아, 지금 아머를 먼저 발동합니다.
자, 아머모드 먼저 걸고 상단, 하단을 골고루 쓰리킥도 터지고 스트라이커는 막았습니다.
아, 지금 연속기가 안 나갔습니다. 너무 아쉽겠는데요. 최준영 선수 지금 여기서 못 잡아낸다면 상당히 게임이, 아, 지금, 아, 지금, 아, 감사합니다.
자, 몰아붙입니다만 이미, 자, 장관 선수가, 아, 결국은 여기서 아머 모드의 승리, 최영일 선수가 무너지면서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리얼비셔스 이렇게 된다면 거함 매드클랜을 잡을 수 있을 듯!
예, 최준영 선수가 얼마만큼 저 쿨라 상대로 게임을 이끌어가느냐 중요한데요. 아, 최준영 선수 지금 상당히 플레이 잘했거든요.
네, 지금 우측에, 자, 지난 대회 우승자 이광로 선수가 쿨라로 나왔습니다. 이광로.
아, 지금 이게 웬일입니까?
아, 이광로에게 큰 것을 허용하면은 위험합니다.
아, 지금 에너지상으로 앞서, 아, 잡혀버렸습니다.
아, 여기서 잡혔고.
이건 선수 지금 아머고요. 스트라이커도 지금 두 개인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 상당히 마무리는 불안하겠는데요. 리얼비셔스 측으로는요.
네, 자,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이 동점이고, 모두 쿨라 먼저 잡힙니다.
아, 지금,
리얼비셔스.
아, 지금 너무 아쉽습니다. 아, 지금 또 아머 발동했고요.
네, 이광로 선수의 지인가가 나옵니다. 자신이 잘 쓰는 씨에스 스트라이커까지 그대로 몰아붙이는데 이광로.
아, 세스를 불러놓고 저렇게 플레이하면 할 게 없죠.
네, 자, 일, 일 경기의 패배의 어떤 그 원인을 제공했던 이광로 삼 경기에선 잘 싸웁니다.
아, 지금 또, 하지만, 아머 끝났거든요. 아!
아, 하지만 역시 상대편을 얼리는 공격으로서 이광로 선수가 오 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라운드 스코어 삼 대 이, 이렇게 해서 일 경기를 졌던 매드클랜 팀이 이, 삼 경기를 모두 따내면서 역전승 개막전을 승리로 장식합니다.